안녕하세요, 뻥태기TV입니다. <laughs> JYT. 자, 오늘은 드디어 우리 명파리가 wrapping을 했어요. 전체 wrapping을 해서 이제 전체 wrapping을 디테일을 이제 시작을 할 건데, 시작하기 전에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대체 그 맨날 뭐 광고만 하고 뭐 세차장을 한다는 말만 하고 세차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방식을 좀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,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이렇게 한다, 그냥 그런 것만 보여주기 위해서 찍는 거니까 뭐 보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다시 돌려가기 <laughs> 뒤로 가기 하시면 되고, 저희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, 예, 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. 일단 명PD 차가 지금 현재 wrapping을 하고 지금 처음이지, 세차가 처음이라서 wrapping차는 세차를 저희는 이렇게 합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, 예, 이렇게 찍습니다. 네, 한번 보시죠. 자, 이렇게 우리 예. <laughs> 우리 명PD, 예, 출고 선물로 제가 디테일링하고 랩핑 위에 유리막 코팅을 해줬어요. 근데 보통 그런 분들 계세요. 랩핑 위에 유리막 코팅을 꼭 해야 되나요? 원래 코팅이 되어 있는데 wrapping지에. 근데 이제 조금 더 한층 더 두껍게 보호해주기 하기 위해서, 네, 유리막 그 코팅을 그 랩핑 전용으로 해가지고 코팅을 좀 해놨어요. 확실히 색감이 틀리지. 유리막 코팅을 하면은 색감이 좀 더 올라와요. 올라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고성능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방이라든가 먼지가 많이 쌓이기 마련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작업을 해줬습니다. 일단 뭐 저희 그 보시면은 메뉴판이 있어요. <laughs> 우리 명피디한테 제가 참고할 거니까. <laughs> 예, 일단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영등포에서 뭐 간간히 이렇게 지나가시다가, 네, 주소 밑으로 나가니까 지나가시다가 들리셔가지고 저랑 같이 커피도 한잔 하시고, 네, 차 작업 안 하셔도 돼요. 저랑 좀 놀아주세요. 심심한 사람이에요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수고요.